이월 십삼일, 어제는 육십 도였는데 오늘은 갑자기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눈꽃이 예쁘게 예쁘게 피었네요. 다행히 지면 온도가 어제 많이 데워져서 그런지 쌓이진 않아요. 오늘 오후 두 시 정도까지 눈이 온다고 하는데 봄에 오는 눈이라서 반갑게 맞이합니다. 예쁘다. 설경 예쁘다. 이 선인장 꽃은 겨울 내내 정말 꽃을 보여주어서 너무 대견한 예쁜 꽃이에요. 줄기를 잘라서 물에다가 이식을 하면 신기하게 이렇게 또 꽃이 피어요. 그리고 꽃잎이 져서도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말라 있어서 위에 올려놓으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창밖으로 보이는 겨울 풍경. 자, 동네로 설경 산책. 아, 날씨가 좀 춥네요. 그래도 눈꽃을 보러 나왔습니다. 테니스장도 눈이 안 쌓여서 깨끗하고, 이 눈꽃이 내일이면 다 없어질 건데.